안녕하세요. 어르신 행복 파트너 석관 실버복지센터입니다. 사회복지법인 불교총 지종사회복지재단이 운영하는 성북구립 석관실버복지센터 방문하였습니다. 학습 건강 취미 프로그램, 치매 예방 놀이문화 활성화를 위한 두뇌 건강 증진센터, 인지기능을 강화할 수 있는 치매 예방 두뇌 건강학습지, 그리고 사회 참여 강화를 위한 어르신 봉사단인 석관 지니어스 봉사단이 있습니다. 일 층에 들어서면 안내 데스크가 있고요. 교육하는 배움터실, 소그룹실, 상담실과 각종 상장들이 있네요. 디지털 정보 격차를 위해 스마트폰과 키오스크 전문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답니다.
뭐가 제일 궁금하세요? 스마트폰 쓰시면서?
사진을 이쁘게 찍고 싶은데요.
네.
그거를 잘 못하겠어요. 그리고 흔히들 파노라마라고 막 이렇게 찍어서 보는데 그게 해보고 싶었어요.
아, 아. 이 사진은, 사진은 지금 날짜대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앨범은 모둠으로 나와요.
네.
그래서 예, 여기
네, 네.
뭘 배우셨어요?
오늘요, 사진 찍는 것부터 사진을 갖다가 영화화하는 식으로 여러 가지를 꾸며서 볼 수 있게끔, 그 외에 너무 모르던 거 생소한 거를 편하게 만질 수 있는 거 배웠어요.
네, 어르신들이요, 그 스마트폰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또 스마트폰, 스마트폰 교육이 많아요. 복지관마다. 근데 복지관에서 이렇게 배우시면서 전문 용어로다가 선생님들이 가르치기 때문에 잘 알아듣지를 못하세요. 그래서 저희한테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간단하게 그 쓰시는 방법부터 그 보고서 사람 개개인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그분이 어떻게 쓰는지 그거를 먼저 확인한 다음에 그거를 고쳐주고 있습니다. 쉽게 쉽게 하는 방법으로.
식사하실 장소를 선택해 주세요. 추천 메뉴 중에서 원하시는 메뉴 구성을 선택해 주세요. 원하시는 사이드 메뉴와 음료를 선택하시고 장바구니 추가를
직접 해보는 게 어떠세요?
아, 진짜 배울걸요. 이걸 모르고 그냥 자녀들만 시켰어요. 이렇게 간단한 거를.
아, 그 저희가 그 회원가입 그 뭐냐 회원증 만들려면 회원가입을 먼저 하- 해야 되는데 네, 회원가입 하는 거 도와드렸어요.
아, 여기 회원가입 순서가 있나요?
아, 그냥 저희 그 성북구 주민, 주민이고 그리고 저희가 그 주민으로 등본만 가지고 오시면 돼요. 되게 많아요.
방금 보니까 핸드폰에 저장을 해주는 것 같은데 그 핸드폰을 어떻게 사용을 하나요?
네. 아, 그거는 저희 센터 그 오픈 채팅 그 따로 그 채팅방이 있어가지고 네, 공식 채널이 있어서 공식 채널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회원님들은? 어, 어, 그렇죠.
네.
어, 아, 회원님들이 한 몇 분 정도가 있나요? 대략.
어, 대략 이천 명 넘게 있으신 것 같은데 다 오시는 건 아니고 그중에 한 꾸준히 오시는 분들만 해도 한 백 분 넘으신 것 같아요.
예. 백 분 정도.
네.
오, 많이 오시네.
네, 되게 많이 오세요.
예. 제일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 뭐가 있을까요?
어, 노, 노래교실이요.
노래교실 한 몇 분 정도 아까,
노래교실은 그 잘 이용이어서 어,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는데 백이십 명 넘게 오시는 것 같아요.
아, 그, 그러시구나.
네. 음.
예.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나요?
매주 금요일 어, 한 시부터 두 시 반까지 하는데 강사님이 좀 빨리 오셔가지고 열두 시 반에 오셔서 열두 시 반부터 해요.
예. 예.
네.
보람 같은 게 있으시나요?
어, 어르신들이 뭐 저한테 모르는 거 물어볼 때 제가 알려드릴 때 어르신들이 어, 고맙다고 말씀하실 때 그거 좀 뿌듯함, 뿌듯함을 느낀 것 같아요.
네, 저희 석관실버복지센터는 그 치매 예방 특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 이제 두뇌 건강 학습지라고 해서 저희가 자체 제작하고 있는 학습지예요. 그래서 매주 월요일마다 백오십 부를 어르신들께 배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문제를 구성하고 있고, 뭐 이렇게 계산 문제도 있고, 땀, 초성 퀴즈 같이 있고, 또 어르신들 좋아하는 거는 숨은 그림 찾기나 이런 넌센스 퀴즈, 그다음에 퍼즐, 수도쿠 같은 것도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집으로 가는 겁니까?
아니, 어르신들이 직접 받으러 오세요.
아, 받으러 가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집에서 혼자 학습이 어려우신 분서 또 와서 두뇌 건강 클래스라는 수업으로 이 학습지를 같이 푸실 수 있어요.
무료로 하는 겁니까?
네, 다 무료예요. 저희 센터는 이용하시는 거 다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다만 성북구 주민이셔야 되고 만 육십 세 이상이셔야 돼요.
이 센터 프로그램 중에 하나 자랑입니까? 이게?
네, 이게 저희가 특화 사업으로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예요.
봤어.
네, 저희 센터만 하고 있는 특화 사업.
포인트 터치 포인트 포인트 터치 갈까 말까 포인트 터치 포인트 포인트 터치 갈까 말까 야! 야! 포인트 터치 포인트 포인트 터치 갈까 말까 터치 방향 갈까 말까 방향 포인트 터치 포인트 갈까 말까 방향 예 피 뻥이 방향 방향 피 뻥 엔딩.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